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니트리 키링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미니 사이즈로 걸고 다니기 편하게 만들어 봤어요. 11월 달부터는 트리 장식도 많이 하시니까 오너먼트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열쇠 대신에 여기 안쪽이 보면은 실이거든요. 실로 하기 때문에 실 위에 이렇게 걸어 두셔도 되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뜨개 하는 방법은 3개의 편물을 글루건으로 연결을 했어요. 그리고 윗부분에 별 모양을 또 글루건으로 붙여 주었고요. 트리 하나, 둘, 셋, 3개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할 거예요. 먼저 아랫부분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랫부분 하나 만들면은 만드는 방법은 비슷하기 때문에 두 번째부터는 좀 빠르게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처음 시작은 매직 링으로 시작을 해요. 손가락에 실을 걸어서 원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원 안으로 코바늘을 넣어서 끌어오면 돼요. 첫 번째 단은 한길긴뜨기를 뜰 거예요. 먼저 사슬 2개 기둥을 올려주세요. 하나, 둘. 다음은 한길긴뜨기를 6번 뜨게 해주시면 돼요. 실을 감아서 매직링 안으로 코바늘을 넣으면 되고요. 실을 끌어와 코바늘에 고리 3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실을 끌어서 앞에 고리 2개를 빼주시고요. 그럼 고리가 2개 남을 건데 실을 걸어와서 마저 빼주시면 돼요. 초보자분들은 첫 번째 한길긴뜨기에 표시를 하셔서 마지막 마무리 코거든요. 쉽게 찾으시면 돼요. 두 번째 한길긴뜨기, 셋, 넷, 다섯, 여섯. 실이 풀리지 않게 해주시고요. 끝실을 충분히 당겨주세요. 표시해둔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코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때는 처음과 끝이 맞물릴 수 있도록 당겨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다음 단은 두 코에 한 번씩 뜨개를 반복할 건데요. 첫 번째 코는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째 코는 두 번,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으로 뜨게 해주시면 돼요. 처음 시작할 때에는 사슬 두 개를 해주시고요. 첫 번째 코는 한길긴뜨기 한 번, 초보자분들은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실이 풀리지 않게 고리를 좀 키워주세요. 지금 안쪽에 있는 면이 바깥면이 될 거예요. 그래서 뒤집어 줘야 되는데 여기 끝실이 있잖아요. 끝실을 정리해주고 뒤집어 주시면 돼요. 실을 당기면은 당겨지는 방향이 있는데 반대 방향으로 실을 넣어 주시면 돼요. 돗바늘을 먼저 넣어서 그 다음 실을 연결하시면 돼요. 그리고 편물을 뒤집어 주세요. 뜨개하는 방향은 동일하거든요. 편물을 뒤집는 것 뿐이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그대로 코바늘을 넣어서 뜨개 해주시면 돼요. 두 번째 코는 코늘림이에요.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 한길긴뜨기를 두 번 뜨게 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째, 네 번째 코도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한 번 하고 코늘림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네 번째 코는 두 번으로 코늘림, 한 번, 두 번. 마지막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코 한 번, 두 번 한길긴뜨기를 해주세요. 한 번, 마지막 코는 두 번, 한 번, 두 번. 마무리는 표시해둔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넣고 코가 늘어나지 않게 당겨서 빼뜨기. 세 번째 단 들어갈게요. 세 번째 단은 세 코에 한 번씩 뜨개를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한길긴뜨기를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째 코에서 코늘림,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시작은 사슬 두 개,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한 번씩. 첫 번째 코는 빼뜨기 한 코예요. 여기 지나치지 말고 한길긴뜨기를 하고요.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 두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한 번, 세 번째 코에서 코늘림, 한길긴뜨기를 두 번 뜨게 해주세요. 다음 세 개의 코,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는 한 번, 한 번, 두 번이에요. 한 번, 한 번, 세 번째 코는 코늘림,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를 해주세요. 남은 코 하나, 둘, 세 개의 코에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째 코 한 번, 그리고 세 번째 코는 코늘림으로 한길긴뜨기 두 번. 마지막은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 여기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당겨서 빼뜨기. 그러면은 세 번째 단까지 끝이 났고요. 네 번째 단, 이제 나무 모양을 만들 건데요. 이거는 이제 각 코에 반복되는 뜨개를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만 조금 다른데요. 첫 번째는 사슬 하나를 먼저 올려주시고요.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한 번, 그리고 사슬 두 번, 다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를 한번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코만 이렇게 해주시고요. 두 번째부터는 뭐가 달라지냐면은 첫 번째 코에서는 사슬 하나로 시작했잖아요. 이번에는 빼뜨기로 시작해 주시면 돼요. 빼뜨기로 시작해 주시고요. 다음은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한 번, 사슬 두 개, 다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를 한번 해주시면 돼요. 이 뜨개를 마지막 코까지 반복해 주세요. 시작은 빼뜨기, 다음 한길 긴뜨기, 사슬 두 개, 다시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해주시면 돼요. 빼뜨기로 시작하고요. 한길 긴뜨기, 사슬 둘, 다시 한길 긴뜨기, 빼뜨기, 한길 긴뜨기, 사슬 둘, 다시 한길긴뜨기. 이렇게 각 코에 반복되는 뜨개를 마지막까지 해주세요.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마지막 코까지 반복되는 뜨개를 해주었어요. 여기서 실을 끊고 돗바늘에 실을 연결해 주시면 돼요. 처음 시작했을 때 사슬이 보일 거예요. 사슬 코를 잡으면 돼요. 사슬 코 잡고 그리고 실이 나온 마지막 코에 다시 돗바늘을 넣어 주시면 되고요. 그럼 모양이 잡힐 거예요. 안쪽에 실을 정리해 주세요. 정리할 때는 한쪽 방향으로만 보내면 실이 풀리거든요. 반대 방향으로 넣어서 고정이 되게 해주시면 돼요. 트리 맨 안쪽, 그러니까는 아래쪽에 있는 이제 뜨개가 끝이 났고요. 이제 두 번째, 밑에서 두 번째 트리 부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뜨개하는 방법은 첫 번째, 두 번째 단 동일하거든요. 마지막 단도 지금 세 번째 단 건너뛰고 모양 내는 것도 동일해요. 그래서 조금 빠르게 진행해도 될 것 같아요. 시작은 매직 인이고요. 첫 번째 단 시작 사슬 2개, 한길긴뜨기 6번. 이번에는 제가 따로 첫 번째 코에 코수링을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말씀드리지 않아도 초보자분들은 표시해 가면서 뜨게 해주세요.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끝실을 당겨서 원을 만들어 주시고요. 마무리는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 표시해 두시면은 바로 찾으실 수 있어요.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넣어서 빼뜨기. 두 번째 단은 두 코에 한 번씩 한길긴뜨기를 하는데 첫 번째 코는 한 번, 두 번째 코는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번갈아 가면서 뜨게 해주세요. 시작은 사슬 2개, 첫 번째 코는 한길긴뜨기 한 번, 그리고 끝실을 정리해 줄게요. 그리고 편물 뒤집으면 돼요. 첫 번째 단 시작하면서 뒤집어도 되는데 코가 조금 빠지거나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 뜨게 하고 나서 제가 정리하는 거거든요. 편하신 방법을 사용하시면 돼요. 두 번째 시작하기 전에 먼저 실을 정리하고 뜨게 하셔도 되니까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두 번째 코는 코늘림, 한길긴뜨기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째, 네 번째 코 한 번, 두 번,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코 동일하게 한길긴뜨기 한 번, 마지막 여섯 번째 코는 한길긴뜨기 두 번, 그리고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 이제 두 번째 단까지 끝났고요. 세 번째 단 모양을 내면 돼요. 그 전에 뜨기 한 거랑 동일해요. 먼저 사슬로 시작하고요. 사슬 하나 한 다음 한길긴뜨기 한 번, 사슬 둘, 같은 코에 다시 한길 긴뜨기. 첫 번째 코만 사슬로 시작하고요. 그 다음부터는 빼뜨기, 빼뜨기, 그 다음 한길 긴뜨기, 사슬 둘, 다시 한길 긴뜨기. 이 뜨개를 해주시면 돼요. 빼뜨기로 시작하고 한길 긴뜨기 한 번, 사슬 둘, 다음 다시 한길 긴뜨기, 빼뜨기, 한길 긴뜨기, 사슬 둘, 다시 한길 긴뜨기. 마지막까지 해주시고요. 마무리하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까지 뜨게 하신 후에 실은 돗바늘에 연결할 수 있을 정도 길이 남겨두고 끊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돗바늘에 연결해서 첫 번째 사슬뜨기 코, 사슬뜨기 코 넣어서 실이 나온 마지막 코로 다시 넣어주시면 돼요.
맨 아랫부분 그리고 두 번째 아랫부분 만들어졌고요. 나중에 글루건으로 연결하시거나 실로 연결하시면 돼요. 마지막 첫 번째 이제 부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부분은 첫 단만 만들고 바로 무늬 들어가면 되거든요. 시작은 매직 링이고요. 사슬 두 개로 시작해서 한길긴뜨기 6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실 당기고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서는 바로 뒤집을 거니까 끝실만 정리해 주도록 할게요. 편물을 뒤집어서 바로 무늬를 넣어 주시면 돼요. 시작할 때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바로 뜨기 해주시고요. 사슬 둘, 한길 긴뜨기 뜨기 해주시면 돼요. 두 번째부터는 빼뜨기로 시작해 주시면 되고요. 한길 긴뜨기, 사슬 둘, 그리고 다시 한길 긴뜨기. 이 뜨개를 계속 해주시면 돼요. 빼뜨기, 다음은 한길 긴뜨기, 사슬 두 개, 다시 한길 긴뜨기, 빼뜨기, 한길 긴뜨기.
사슬 둘, 한길 긴뜨기, 빼뜨기, 한길 긴뜨기, 사슬 2개, 한길 긴뜨기, 마지막 빼뜨기, 한길 긴뜨기, 사슬 2개, 한길 긴뜨기. 사슬뜨기 코 넣어서 마지막 사슬 구멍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끝코 넣어주시면 되고요. 안쪽에서 실 정리해 주세요. 트리 부분은 3개 끝이 났고요. 이제 별 모양, 윗부분에 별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매직 링으로 시작을 하고요. 반복되는 뜨개를 뜨게 해주시면 돼요. 사슬 3개 해주고요. 빼뜨기를 해주세요. 빼뜨기. 이거를 5번 한번 했고요. 사슬 3개, 빼뜨기 2번, 사슬 3개, 빼뜨기 3번, 사슬 3개, 빼뜨기 4번, 사슬 3, 빼뜨기 5번. 실을 끊어주시면 돼요. 안쪽에 시작했던 실을 먼저 충분히 당겨주세요. 마지막 끝났던 실도 한번 당겨주시면 되고요. 모양이 나올 건데 뒷부분에 실을 넣어주시면 돼요.
별 모양은 두 개를 만들어 주세요. 두 개를 만들어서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두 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제 연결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느질을 하셔도 되고요. 저는 글루건으로 연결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글루건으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런데 위쪽에 열쇠고리를 달거나 아니면은 오너먼트로 사용하실 분들은 실을 길게 남겨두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맨 마지막 작은 거 여기에 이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미리 만들어 둔 거 열쇠고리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코바늘을 이용해서 빼주면 되고요. 그런 다음 여기에 별을 붙일 거잖아요. 그래서 별 먼저 붙여주시면 돼요. 별도 앞뒷면이 있거든요. 보여지는 면이 어느 쪽이 될지 정하신 후에 보여지지 않는 쪽에 글루건을 쏴주시면 돼요. 그리고 먼저 하나를 붙이고요. 나머지 하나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럼 연결이 된 거고요. 위쪽에 바짝 붙이고 싶으시면은 여기에서 묶어주시면 돼요. 여기에도 글루건을 쏠 거기 때문에 특별하게 넣거나 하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짓고 이제 아랫부분을 연결해 주시면 돼요. 아랫부분 연결할 때는 글루건 쏴주고 윗부분 올려주면서 연결되도록 꾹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다음도 마찬가지로 글루건 쏴주고요. 그 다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제 끝이 났는데 여기에 조금 모양을 내고 싶다. 털실을 이용해서 리본을 붙여주셔도 되고요. 저는 이렇게 비즈를 붙였거든요. 그래서 비즈 있으신 분들은 글루건을 쏘은 다음 비즈를 올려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다음은 그냥 장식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글루건으로 3개를 먼저 연결하고 난 다음에 이제 별을 위쪽에 붙여주시면 돼요. 살짝 이런 식으로 붙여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먼저 별을 붙이고요. 별을 먼저 붙인 다음 위쪽만 살짝 붙이고 아랫부분은 글루건을 먼저 쏘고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그럼 그냥 장식을 해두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다음은 오너먼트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오너먼트도 이 열쇠고리에서 열쇠만 빼면 되거든요. 먼저 오너먼트 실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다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실을 연결한 다음에 어느 정도 실을 남겨두고 할 건지를 정하시면 돼요. 요 정도면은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풀리지 않게 묶어 주시면 돼요. 당겨버리면 또 빠질 수 있으니까 여기에서 일단 끊어 주시고요. 글루건을 붙이면은 따로 나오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별을 붙여주시면 돼요. 별은 글루건 쏴서 양쪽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그런 후 앞서 한 것과 동일하게 밑에 부분 붙여주시면 돼요.
오너먼트 할 때는 이렇게 걸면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비즈 장식 하실 분들은 비즈 장식 하시면 돼요. 이번 시간에는 미니트리 키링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오너먼트나 장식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뜨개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